오늘은 1kg당 2만원대 가성비 좋은 자숙대게와 1kg당 5만원대 자숙킹크랩이 있습니다. 품절 전 구매 시 7월 9일 수요일 도착 보장합니다. 잠깐! 날씨가 더워서 걱정되신다구요? 안심하고 구매하십시오. 동해수산유통은 10수년간의 전국 택배 포장 노하우로 아무리 뜨거운 한 여름에도 신선하고 안전하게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곳까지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7월 시작되면서 부터 전국의 휴양지, 리조트, 펜션 등으로 가성비가 좋은 선어자숙 대게와 킹크랩의 주문이 많이 늘었습니다. 대게 시세, 킹크랩 시가가 저렴한 선어자숙 상품의 출고량이 돋보이게 늘었는데요. 아무래서 자숙지만 상품이라서 끓는 물에 5분 정도만 데쳐서 먹으면 되는 편리한 상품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현재 선어자숙 대게, 선어자숙 킹크랩 올해 최저가 행사하기 때문에 오후가 되면 물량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오늘 출고하는 선어자숙 대게는 한국인이 가장 선호하는 러시아 마가단 조업 대게이며, 한 마리 1kg 전후 대사이지만 선별하여 출고합니다. 선호자수 킹크랩은 지금 본격 시즌인 블루 종류로 발생하여 출고합니다. 킹크랩 사이즈는 한 마리 2.5kg부터 5.5kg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만 사이즈별로 실시간 판매가 되고 있어서 늦을 경우 원하시는 사이즈가 없을 수 있습니다. 선호자숙 상품 외에도 8월 살아있는 블루 킹크랩과 박달대게도 가능합니다. 역대급 가격 놓치면 후회 7월 9일 수요일 도착하는 오늘의 특가 일본 마가단 조어 재구매 1위 선호자숙 대게 대사이즈 리뷰 특가 1kg당 37,900원 x 25,900원 이번 올해 최저가 없어서 못 파는 선어 자수 킹크랩 리뷰트가 1kg 당 67,900원 x 56,900원. 3번 올해 최저가 마가단 A급 팔살아이는 박달대게 대사이즈 리뷰트가 1kg 당 42,900원 x 34,900원. 4번 A급 팔살아이는 블루 킹크랩 한마리2 k g 에서 3.5kg 사이즈 리뷰트가 1kg 당 95,900원 x 85,900원. 댓글에 동해수산유통 네이버 카페 오늘이 특가를 참고하시면 각 상품에 보다 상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 대게의 가격, 킹크랩 시가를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는 동해수산유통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의 러시아 대게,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기에 8월 박달대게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호대게, 킹크랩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하단 또는 댓글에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7월을 보내세요.